몸에 좋은 약도 무조건 좋은 건 아니죠. 피부의 두께와 지방층의 위치 등을 고려해서 시술하지 않는 경우에는 당연히 원하지 않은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섬세함의 차이, 피부도 디자인이다. 안녕하세요. 피부도 디자인이다의 PD쌤 최지훈입니다. 예뻐지고 싶은 마음으로 시간과 돈을 투자하여서 기껏 시술을 받았는데 부작용이 생기면 정말 슬픈 일이 되겠죠. 인모드 시술의 경우 다른 시술에 비해서 시술 온도가 낮기 때문에 부작용이 생길 경우가 거의 없다고 봐도 되겠지만요. 간혹 타병원에서 시술하시고 내원하셔서 부작용에 대한 문의가 있었기 때문에 그 사례들을 가지고 간략히 소개드려 보겠습니다. 몸에 좋은 약도 무조건 좋은 건 아니죠. 시술자가 피부의 두께와 지방층의 위치 등을 고려해서 시술하지 않는 경우에는 당연히 원하지 않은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부작용이 생기는 원인은 대부분 시술자가 환자의 나이, 얼굴 형태, 그리고 디자인을 고려하지 않고 시술했기 때문에 발생하게 됩니다. 나이가 많을수록 피부의 탄력을 높여주는 치료가 필요한데요. 동양인에 비해 피부가 얇고 얼굴의 지방이 적은 편인 서양인들의 경우에는 포마를 충분히 사용해서 탄력을 높이는 방법을 메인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동양인의 경우에는 인모드 포마뿐만 아니라 미니 FX의 Pulsed RF를 이용하여서 심부 온도가 40에서 43도가 유지되도록 치료하면 포마만 이용한 경우보다는 더 뛰어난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경우에도 1회 시술을 받는 것보다는 3회나 5회 반복적인 시술이 이루어져야 효과가 만족을 받을 만큼 얻을 수 있습니다. 이중턱이나 늘어진 턱선을 원인을 이제 지방이 많아서 생긴다고 판단한 경우에는 원하는 효과를 얻지 못해서 불만족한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이런 경우에도 반복적인 시술을 하신다면 어느 정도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젊은 분들의 경우에는 어느 정도 탄력이 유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대부분 얼굴 지방을 줄여줘서 얼굴의 쉐입을 샤프하게 하는 방향으로 치료가 되고 있고, 그 효과가 드라마틱한 경우가 많아서 특히 젊은 사람들한테 인모드의 치료 인기가 좋습니다.
그러나 개개인의 얼굴의 특징이나 전반적인 얼굴형, 지방의 양 등을 고려하지 않은 채 무조건 지방 사멸 모드를 강하게 사용한다면 오히려 얼굴 전체의 밸런스가 무너지거나 오히려 원치 않은 부위의 지방이 꺼져서 후회하는 경우도 보게 됩니다. 사실 우리의 얼굴은 왼쪽, 오른쪽 똑같지 않은데요. 왼쪽하고 오른쪽을 동일하게 시술하게 된다면 아무래도 한쪽이 더 강하게 적용될 수도 있고, 인모드 장비에 대해서 잘 이해하지 못한 시술자가 본인은 동일하게 시술을 했다고 생각하는데 윤곽뼈 자체가 왼쪽, 오른쪽 비대칭이거나 다른 경우에는 한쪽으로 시술이 되다 보면 볼패임이나 팔자주름이 짙어지는 부작용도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시술 시 누워 있으면 지방의 쌓인 부위 위치가 얼굴의 양쪽으로 퍼지기 때문에 그것까지 고려해서 시술을 해야 합니다. 이런 부작용을 치료하는 방법으로는 리프팅 불만족한 경우에는 추가적인 시술이 필요할 것 같고요. 꺼지는 부작용이 생겼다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꺼진 부분을 차오르게 포마를 이용해서 최대한 보강해주는 방법을 이용하는데요. 그래도 꺼진 부분이 부족하다. 그렇다면 자가 콜라겐 재생 필러나 실리프팅을 통해서 얼굴의 디자인을 다시 잡아드리는 방법도 고려할 수 있겠습니다. 무엇보다 부작용이 생기지 않도록 믿을 수 있는 시술자에게 시술을 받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그 외에 원치 않는 부작용은 멍이나 붉은 자국 등이 있겠는데요. 멍이나 붉은 자국의 경우는 인모드는 지방의 열로 사멸시킬 때 음압을 당겨주게 돼서 부항을 뜬 것처럼 시술 부위에 붉은 자국이 생길 수 있습니다. 빠르게 회복하시는 분들은 자연적으로 2, 3일, 길면은 일주일까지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자국들은 아무리 회복이 더디신 분들이라도 시간이 지나면 자연적으로 회복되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새로 나온 MD 미니 FX handpiece는 기존 장비에 비해서 좀 더 섬세한 치료가 가능하고 멍이 덜 들어서 치료받는 분들의 불편함이 덜할 것 같습니다. 시술자가 섬세하게 잘 시술한다면 특별한 부작용이 없을 정도로 인모드는 좋은 장비인데요. 불만족 없는 좋은 결과를 내기 위해서는 경험 많은 시술자와 자신의 고민을 공유하고 충분한 대화를 나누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이번에도 역시 곤란한 질문을 하시네요. 네, 디테일한 손맛을 다 공개할 수는 없겠지만 인모드를 이제 세대째 새로운 버전으로 도입하고 2020년 올해 3월까지 5,000건 이상 인모드 리프팅을 시술해서 단일병원 최다 기록을 가진 저의 노하우가 있기는 합니다. 너무 케이스가 다양하고 한 명을 시술하더라도 그때그때 필요한 노하우가 달라서 모두 알려드리긴 힘들겠지만 맛보기로 알려드리기로 하겠습니다. 포마시 심부 온도를 유효 온도로 잘 맞추어서 충분한 시간으로 콜라겐 생성과 리프팅 효과를 얻는 것이 중요하고요. 인모드 옵티머스 MD 미니 FX의 Pulsed RF와 high voltage 에너지 두 가지 모드를 잘 사용해서 깊은 층의 리프팅과 주름 제거 두 가지 효과를 모두 얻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루메카로 표면 잔주름과 혈관 등 색소까지 밝게 하면 더욱 효과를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 정도로 충분한 답이 되셨을까요? 무엇보다 인모드 시술 시 다양한 피부에 맞는 진단을 해서 저의 노하우로 인모드 리프팅 시술을 하시면 볼꺼짐 없는 리프팅과 원하는 얼굴 라인 효과와 밝고 그늘 없는 피부 디자인이 가능합니다. 오늘도 PD쌤이 알려드린 정보가 도움이 되셨을까요? 인모드 장비는 안전성과 효과가 좋은 장비이기도 하지만 현재 리프팅 장비 중에 최신 장비이다 보니까 키닥터가 있는 병원이 아닌 경우 인모드 리프팅을 하는 의료진들이나 정보나 경험이 부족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피부는 정말 섬세한 디테일의 차이에서 완성도가 다르기 때문에 시술 전 믿을 수 있는 의료진이 있는지, 장비가 최신 장비인지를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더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다면 댓글을 달아주시거나 병원으로 문의해 주시면 도움드릴 수 있는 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PD쌤 또 찾아주세요.